안녕하세요, 낫군입니다. 오늘은 일본 사는 직장인의 한 달 생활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예전에 제 신입사원 시절의 월급 관리법과 생활비에 대한 영상을 만든 적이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현재 제가 한 달 생활비로 얼마를 소비하고 있는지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일본에서 생활하면 생활유지비로 얼마를 쓰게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저희 가족의 간단한 설명입니다. 첫 번째, 저는 아내와 저 둘이서 살고 있는 이 인 가족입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할 생활비도 이 인 가족 기준입니다. 두 번째, 저희는 모든 자산을 전부 공동으로 관리합니다. 개인이 따로 쓰는 용돈 같은 걸 특별히 정해놓지 않았어요. 필요한 게 있으면 그때그때 둘이서 상의 후에 구입하곤 합니다. 세 번째, 저희는 지금 일본 오키나와에 거주 중입니다. 오키나와의 물가는 사실 그렇게 싸진 않습니다. 오히려 야채나 과일은요, 도쿄나 오사카 같은 대도시보다 비쌉니다. 거의 유일하게 집세만 저렴한데요. 나중에 한번 오키나와에 대한 영상도 만들 건데요. 거기서 좀 더 자세하게 다뤄볼게요. 그럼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고정비용부터 봐볼게요. 지출에서 가장 큰 비율을 차지하는 건 역시 월세입니다. 지금 살고 있는 집의 월세는 한 달에 육만 구천 엔입니다. 여기에는 인터넷 요금과 주차장 이용비가 포함되어 있어요. 시골 도시인 만큼 집세는 다른 지역에 비해 저렴한 편이지만 오키나와도 완전 도심으로 나가면 꼭 싸지만도 않습니다. 다음으로는 공과금입니다. 먼저 가스요금부터 보면 한 달에 평균 사천 엔을 지출하고 있습니다. 오키나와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 가스비가 조금 비싼 편인데 저희는 특히 세탁을 하면 무조건 가스 건조기로 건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많이 나가는 편입니다. 오키나와 날씨가 워낙에 오락가락하다 보니까 밖에 말렸다가 다 젖어가지고 다시 빨래하는 것보다는 그냥 돈 좀 더 내고 건조기 돌리는 게 훨씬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다음에 이사갈 때는 드럼 세탁기를 꼭 사고 싶어요. 혼수 살 때는 돈을 아끼는 게 아니더라고요. 다음으로 수도세도 한 달에 약 사천 엔 정도를 지출하고 있습니다. 수도세에 대해서는 다른 지역이나 오키나와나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유니폼을 세탁해야 하니까 빨래를 좀 자주 돌리는 편인데요. 그래도 둘이서 사천 엔을 넘진 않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전기세는 한 달에 평균 오천 엔 정도를 지출하고 있습니다. 공과금 중에서 저희가 가장 절약하지 않은 게 전기세인 것 같은데요. 저희는 집에 있을 때 에어컨을 계속 틀어둡니다. 잘 때도 틀어둬요. 오키나와 기후를 한 번만 겪어보시면 왜 이렇게 해야 하는지 공감해 주실 것 같은데요. 오키나와가 정말 덥고 습합니다. 십 년 전쯤에 제가 오키나와에서 교환 유학생활을 보내고 있을 때 제 옆방에 있던 중국인 유학생이요. 집에서 열사병으로 쓰러졌어요.
저도 그때 돈 아낀다고 일 년 내내 에어컨 코드를 뽑고 절대 안 틀고 버텼는데 지금 생각하면 이건 그냥 바보입니다. 병 안 걸려서 정말 다행이에요. 그리고 더운 건 어떻게 버틴다고 해도 곰팡이가 너무 금방 생기니까 제습을 위해서라도 틀어야 하더라고요. 조금만 방심해도 이불이나 옷에서 금방 퀴퀴한 냄새가 납니다. 명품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키나와 오시면 특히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가죽이면 특히 더 조심하세요. 곰팡이에 작살나니까요. 어쨌든 전기, 수도, 가스를 합쳐서 한 달에 약 만 삼천 엔 정도를 지출하고 있습니다. 저는 정말 정말 집돌이라서 공과금 절약에 대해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맨날 불 꺼놓고 산다거나 안 그래요. 물론 쓸데없이 쓰진 않지만 과도하게 집착할 필요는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부 금액은 포인트로 환원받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핸드폰 요금은 둘이 합쳐서 한 달에 약 만 이천 엔 정도입니다. 통신요금제는 둘 다 에이유의 포보를 쓰고 있고요. 인터넷 이십 기가 사용해 월 이천오백 엔 정도의 저렴한 요금제이긴 한데 기기값과 에이유의 서비스를 이것저것 함께 쓰고 있어서 일 인당 월 육천 엔 정도를 내고 있습니다. 통신비를 아낄 수 있는 방법은 정말 많고 일본의 핸드폰 요금제도 점점 저렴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아무 핸드폰이라도 괜찮고 무조건 저렴한 요금제가 좋다고 하면 훨씬 더 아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받을 수 있는 혜택이나 포인트 환원을 생각해보니까 결과적으로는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금제가 최선이라고 생각해서 그대로 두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집세, 공과금, 핸드폰 요금이니까 거의 고정비용입니다. 구만 사천 엔 나오네요. 다음으로는 변동지출입니다. 뭐 대부분 식비일 텐데요. 저희 가족의 최근 삼 개월 동안의 평균 지출을 확인해 볼게요. 오른쪽에 잠깐 화면 띄워볼게요. 우선 이천이십일 년 칠월 한 달간의 총 지출은 육만 칠천사백육십육 엔입니다. 그 중에 식비가 삼만 사천오백육십육 엔이네요. 외식은 세 번을 했고 사천사백육십 엔을 소비했습니다. 참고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 어플리케이션은 코드라는 일종의 가계부 어플리케이션입니다. 구매한 물품의 영수증을 스캔하면 자동으로 카테고리 분류도 해주고 지출 내역도 아주 자세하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덤으로 포인트도 받습니다. 어쨌든 오늘 주제는 이게 아니니까 다음으로 이천이십일 년 팔월의 총 지출은 삼만 천오백이십사 엔입니다. 그 중에 식비가 이만 칠천육백십일 엔이네요. 외식은 두 번을 했고 만 칠천십 엔을 소비했습니다. 팔월은 지출 자체가 좀 적었던 달이에요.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일 년 구월의 총 지출은 오만 이천육백구십삼 엔이고 식비가 삼만 천칠백이십사 엔, 외식이 다섯 번으로 팔천백팔십구 엔을 소비했습니다. 아, 사실 구월에 제 생일이 있어서요. 다른 달보다 외식비가 조금 높습니다.
그러니까 삼 개월 동안의 지출 내역을 근거로 저희 가족의 한 달 총 지출의 평균은 약 오만 엔입니다. 그 중에 식비가 평균 삼만 천삼백 엔이니까 일 인당 만 오천육백오십 엔 정도가 식비로 나가고 있습니다. 삼 일에 한 번 정도 마트에서 장을 보는데요. 행사 기간이나 포인트 환원 이벤트에 맞춰서 그때그때 마트를 바꾸고 있습니다. 냉장고에는 어쨌든 뭔가 늘 있어요. 반찬으로는 간단하게 요리를 하거나 조리가 되어 있는 육류나 생선을 주로 사는데요. 물론 맨날 스테이크를 썰진 못해도 어쨌든 고기는 매일 먹고 있습니다. 외식은 한 달에 세 번 정도 하고 있고 한 달에 평균 이천삼백 엔 정도를 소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외식을 할 때는요, 반드시 뭔가 서비스권이나 혹은 포인트로 지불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할인받기 전 실제 사용 금액은 더 비쌀 겁니다. 이건 정확한 데이터를 내긴 좀 힘드네요. 취미 비용으로는 제가 헬스장에 다니고 있어서 약 칠천 엔 정도를 매달 내고 있고 저희 둘 다 담배는 피지 않습니다. 제가 술만 가끔 하는데요. 밖에서는 거의 마시지 않습니다. 교통비는 회사에서 기름값을 주는데요. 출퇴근이나 사적인 외출을 다 합쳐도 그 안에서 전부 해결됩니다. 차 한 대에 스쿠터 한 대를 가지고 있고 대중교통은 전혀 이용하지 않습니다. 오키나와에서는 대중교통을 이용할 일이 없습니다. 교통이 정말 불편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교통비 지출은 영 엔입니다. 가계부채는 없고 할부로 산 물건도 없습니다. 일본에 처음 와서 저 혼자 살 때는요, 한 달에 총 소비 액수가 약 이만 오천 엔 정도였는데요. 결혼하고 딱 그 두 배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런데 그때는 타이트하게 아꼈는데 지금은 그렇게 의식적으로 절약하고 있다는 느낌은 아닙니다. 참고 있는 게 딱히 없어요. 필요한 건 다 있고 혹시 필요한 게 갑자기 생기면 그때그때 사고 있습니다. 저는 확실히 혼자 살 때보다 지금이 훨씬 삶이 윤택해졌습니다. 어쨌든 고정비용과 변동비용을 합쳐서 저희 가족은 한 달에 평균 십오만 천 엔 정도를 소비하고 있습니다. 물론 가전제품을 산다거나 누구 생일이 있다거나 이렇게 해서 큰 지출이 발생한 달도 있지만요. 그래도 오차 범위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만 엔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소비에 대한 만족도의 기준은 사람마다 정말 다양할 겁니다. 쓸 거 다 쓰고 죽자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착실히 모아서 집 한 칸이라도 사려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저는 둘 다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중간쯤이 되려고 합니다. 작년 십이월부터 일본에서 주식 투자를 시작하면서 재테크에도 조금씩 관심을 가지게 됐는데요. 아마 그 투자의 결과를 실감하게 되는 건 내년 이맘때쯤이 아닐까 예상합니다. 그래도 조금씩 진전이 있긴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건데요.
제가 예전에 일본 맥도날드의 주식을 구입했어요. 그리고 저번 달에 맥도날드의 주주대 혜택이 도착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으로 따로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어쨌든 이걸로 맥도날드의 외식비가 영 엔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 말에는 이온의 오너즈 카드가 도착할 예정이고 계획대로라면 내년 총 지출에서 약 삼만 엔 정도를 추가로 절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돈은 또 투자하고요. 이런 식으로 지출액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실제 소비는 늘릴 수 있는 방향으로 자금 계획을 꾸려갈 생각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일본 생활 시작하시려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참고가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